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펜더 아메리칸 스탠다드 아, 육십 주년 기념 모델입니다. 이 친구는 아, 이천, 이게 지금 연식이 십삼 년으로 나오는데 이게 지금 육십 주년, 아, 그러니까 스트라토캐스터가 만든 지 육십 주년을 기념을 해서 아, 나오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요게 지금 그 펜더가 생긴 지 또 이제 뭐 육십 주년 기념 모델이 있고 약간 좀 연식이 좀 다르게 나오죠. 이게 지금 씨에이알, 아, Candy Apple Red finish가 됐는데 요즘 메이플 neck 이십이 fret에 여기 지금 이게 지금 이천십일 년부터 십삼 년까지인가 이 앞에가 지금 custom 오십 fat, 예, custom shop 픽업이 들어가고 여기 지금 humbucker 이렇게 들어가서 single hum 아, 픽업으로 아주 범용으로 사용하시기 아주 굉장히 좋은 아, 구조를 가지고 있는 기타죠. 예, 파이브 스위치 one 볼륨 투 톤에 예, 뒷면을 보시기도 마찬가지로 아, 씨에이알 finish가 되어 있고요. 아, 유에스 십삼 년식으로 나오는 기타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모델은 그 앞으로 투로 나오는데 아주 뭐 색깔 자체가 아, Candy Apple Red finish라 아주 굉장히 아주 아, beautiful한 아, finish인데 아, 물론 사운드 또한 아주 미펜 아, 극강 스트레스 사운드를 낼 수 있는 기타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펜더 육십 주년 씨에이알 아, finish 모델이었습니다.